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미살롱 정아나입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책에 대한 영상을 올렸는데 반응이 꽤 좋았어요. 그만큼 이제 아이들 그림책 그리고 책 육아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다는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도 책 육아 관련한 영상을 한 개 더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이들에게 좋은 책 많이 읽히고 싶지만 책값이 만만치 않습니다. 저도 지금까지 저희 애 책값에 들인 돈만 해도 몇백만 원 정도는 쉽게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책을 계속해서 사고 읽히고 하다 보니까 책을 좀 저렴하고 좋은 가격에 사는 저만의 방법들이 생겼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꿀팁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공구를 이용하는 거예요. 책 공구가 이루어지는 카페 중에서 제일 규모가 큰 카페는 아마 네이버에 있는 뺑구닷컴 이곳인 것 같아요. 여기 가입을 하시면 등업을 하지 않더라도 공구에 참여를 하실 수 있고요. 또 그때그때 매일매일 어떤 책 공구가 이루어지는지 쪽지로 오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공구에 참여할 수 있어요. 공구 정보를 보면서 새롭게 알게 돼서 사게 되는 책들도 있었고요. 또 내가 사려고 하던 책이 마침 공구를 열어서 좋은 가격에 득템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꼭 공구가 아니더라도 이 카페에서는 책 육아를 하면서 얻을 수 있는 좋은 정보가 정말 많아요. 엄마들이 이제 책을 읽고 이 책은 어땠다, 우리 애는 이 책을 잘 읽었다, 어떤 점이 별로였고 어떤 점이 좋았다, 이런 상세한 리뷰를 카페에 올리거든요. 책을 사기 전에 좀 그 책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고 있어요. 이 뺑구닷컴은 카페뿐만 아니라 운영자분께서 블로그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 블로그에도 정말 좋은 정보가 많습니다. 운영자분께서 책을 보고 느낀 점, 글밥이나 삽화, 그리고 비슷한 다른 책과의 비교 등에 대한 포스팅을 올려주시는데요. 좀 주관적이라고 느낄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블로그를 통해서 책 정보를 정말 많이 얻었어요. 요즘은 인스타나 기타 맘카페에서도 공부를 많이 하니까 잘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중고거래를 하는 겁니다. 생각보다 깨끗한 책이 정말 많더라고요. 심지어 잘 찾아보면 미개봉 새 제품을 파는 분들이 많거든요. 미개봉 새 제품 같은 경우는 검색창에, 카페 검색창에 미개봉 혹은 새 책 혹은 이렇게 새 책 열 때 우리가 쩍 이런 소리가 나잖아요. 그래서 쩍 이런 <laughs> 식으로 검색을 하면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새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일단 누가 구매를 했다가 되파는 거기 때문에 정상가보다는 훨씬 낮은 가격에 거래되는 경우가 많아요. 중고 서적은 중고나라, 당근마켓에도 구매하실 수 있을 거고요. 또 개똥이네라고 유아 그림책 중고 전문 서적이 있거든요. 거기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고책을 사실 때 주의해야 될 점이 있다면 너무 어린 시기의 아이들은, 구강기의 아이들은 책도 물고 빨고 하잖아요. 구강기는 지난 다음에 중고책을 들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미개봉 새 제품이라면 좀 괜찮겠지만요. 그리고 저희가 저번 영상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전집이나 유아책을 대상으로 해서 사기를 치는 나쁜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조심하세요. 세 번째는 전집이나 시리즈는 낱권으로 구매하기입니다. 전집이나 시리즈를 사는 이유는 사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좀 간편하고 또 여러 권으로 묶여 있는데도 낱권으로 사는 것보다는 저렴하기 때문이잖아요. 이런 전집도 낱권으로 구매할 수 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제가 모든 책을 다 살펴보지는 못했지만 사파리에서 나오는 똑똑 모두누리 그림책 같은 경우는 전집이지만 낱권으로 구매가 가능하고 또 웅진 세계 그림책 이런 시리즈들도 당연히 낱권으로 구매가 가능해요. 전집이나 시리즈를 구매하면 좋은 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너무 여러 가지 연령대의 책들이 섞여 있다는 거. 예를 들면 4살 때 어떤 A라는 전집을 샀는데 너무 쉬운 책도 섞여 있고 좀 어려운 책도 섞여 있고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저는 그 전집을 출판하는 출판사 홈페이지에 가서 책을 한 권 한 권 이렇게 살펴봐요. 그래서 우리 애가 지금 이 시기에 읽을 만한 책을 추려냅니다. 그래서 그것만 이제 구매를 좀 하는 편이거든요. 알라딘 중고서점에 들어가시면 검색창에 이제 내가 원하는 책을 치면 서점에서 보유하고 있는 중고 그 책의 물량이, 수량이 나와요. 이제 중고 책도 상태에 따라서 최상, 상, 중 이런 식으로 나뉘는데 상태가 최상인 책을 구매하시면 거의 새 책 같은 책이 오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잘 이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시리즈로 된 그림책이나 전집도 출판사 홈페이지에 가서 낱권을 살펴보신 후에 필요한 것 위주로 낱권으로 구매를 하시면 더 절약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전집이나 시리즈를 사고 나서 보면 꼭 마음에 안 드는 책들이 몇 권 껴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홈페이지에 가서 삽화나 글판 내용을 살펴보고 낱권 구매를 하시면 그런 리스크도 줄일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절판 전집을 이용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요. 왜 유명한 작가들 있잖아요. 에릭 칼이나 앤서니 브라운이 대표적인 유명한 그림책 작가일 것 같은데요. 이 유명한 그림책 작가들의 책을 사려면 낱권으로 살 때 너무 비싸요. 그럴 때는 절판된 전집을 한번 찾아보세요. 이 절판된 전집이 뭐냐면요. 예전에는 나왔지만 지금은 이제 절판이 돼서 정식으로 판매를 하고 있지 않은 책이죠. 이런 절판 전집에 유명한 인기가 많은 작가의 책들이 다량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저렴한 가격에 다른 수많은 책들과 함께 유명한 작가들의 책까지 함께 구매할 수 있으니까 약간 일석이조 느낌으로 책을 사실 수 있어요. 제가 영상을 이 주제로 찍는다고 이야기를 하니까 우리 강쌤이 준 정보였는데요. 에릭 칼은 피카소 동화나라에, 앤서니 브라운은 마술피리 어린이랑 웅진 아이비 세계 그림책에 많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하니까 참고해보세요. 영어 원서나 노부영 책들 있잖아요. 블랙 프라이데이를 이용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쿠팡 직구를 통해서도 많이 샀거든요. 블랙 프라이데이에 맞춰서 쿠팡 직구를 하시면 훨씬 저렴한 가격에 원서를 득템하실 수 있습니다.
원서 저렴하게 사는 방법 한 가지 빼먹은 게 있어서 추가할게요. 원서 어디서 사시나요? 저는 동방북스나 웬디북을 자주 이용하는데요. 특히 웬디북은 글밥이나 삽화 같은 책 내용을 볼 수 있도록 해둬서 제가 애용하고 있어요. 이런 동방북스나 웬디북처럼 원서를 판매하는 사이트들이 보통 6월 중순부터 세일을 해요. 대부분의 미국 출판사가 6월이 회계 마감이기 때문입니다. 실적이 원래 잘 나오는 회사들이나 인기 도서들은 할인을 안 하기도 하지만 6월달에 전반적으로 할인을 많이 하는 편이니까 원서 구매는 이 시기를 노려보세요.
책을 대여해서 읽는 방법입니다. 저는 전집은 다 사서 읽어야 한다고 생각을 했고, 도서관에 가서 빌릴 수도 있겠지만 조금씩 빌려야 되잖아요. 그게 너무 귀찮아서 사실 갈 생각을 많이 못했는데 전집을 일정 금액을 내고 대여해서 읽을 수 있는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제가 앞에서 말했던 유아 그림책 전문 서적, 중고 서적 개똥이는에서 운영하는 리틀코리아라는 사이트인데요. 이 리틀코리아에서는 전집만 전문으로 대여를 해줍니다. 저도 이번에 반신반의하면서 리틀코리아에서 스토리팡을 빌려서 읽고 있는데 생각보다 너무 깨끗한 책이 온 거예요. 기분 좋게 읽고 있습니다. 바꿔 읽기예요. 책을 저렴하게 사는 방법은 아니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유용하다고 생각하는 방법이라서 저랑 강쌤이 지금 하고 있는 건데요. 사실 전집을 여러 질 들이기는 굉장히 돈이 많이 들잖아요. 그래서 비슷한 연령의 친구들이랑 바꿔 읽는 거예요. 저랑 강쌤의 아기는 한 12개월 정도 차이가 나는데 물론 저희 아이가 조금 더 글밥이 있는 책을 읽기는 하지만 좀 더 크니까 읽는 책이 조금 겹치다 보니까 바꿔 읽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주변에 책 취향이나 책을 보는 눈이 비슷한 엄마들, 친구들이 있다면 한번 이렇게 바꿔서 읽는 방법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랑 강쌤은 약간 강쌤이 산다 그러면 내가 사려다가도 조금 참아보고, 강쌤이 산다 그러면 저는 좀 사지 않는 쪽으로 마음을 정하고, 내가 이 책 산다 그러면 강쌤은 아 그러면 그건 너한테 빌려 읽을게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효율적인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30권, 제가 강쌤에게 빌려줄 30권과 강쌤이 저에게 저번 달에 빌려줬던 30권, 이렇게 60권을 택배로 두 달에 한 번씩 바꿔서 읽고 있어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는 책도 줄어들고 그러면서도 아이를 새로운 책에 계속 노출을 해줄 수 있으니까 참 좋더라고요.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책을 계속해서 읽히고 싶은 마음은 다 똑같을 것 같아요. 하지만 계속해서 좋은 책을 수급하기가 부담이 될 때도 당연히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 잘 참고하셔서 현명하고 즐겁게 책 육아하시기 바랄게요.